A1 8이 어디지? 사람 많네. 어? Hi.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아, 이제 연대쌤 만났습니다. <laughs> 짐이 간소하네?
아, 네, 뭐 별거 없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23km 넘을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재볼까요? 여기 무게 있는데?
어디요? 아, 여기 있네?
네, 18.5.
아, 18.5구나. 다행이다. 무거워가지고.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배 안 고파요?
지금 고파요.
아, 나 배고파, 지금.
네, 지금 제가 많이 고파요.
밥 먹어야지. 몇 시에 일어났어요?
8시 한 40분. 어제 일찍 잤어요. 한 1시 반? 패션쇼 좀 하다가.
나도 패션 조금 했어요, 조금. 어.
아, 이게 이 필수예요. 해줘야 돼요.
코디, 코디를 좀 해야 돼.
해야 돼요.
해줘야지.
최종 목적지가 어디죠?
모스크바.
모스크바입니다.
모스크바. 손님 혹시 다른 국적은 없으시는 거죠?
네, 없어요.
네. 티켓 한번 보여주세요.
이름이 왜, 왜 안 나오지?
손님 이름을 치니까 이름으로 안 나와요. 두 분 다 바뀌어서 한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뭐가 바뀌었다고요?
어, 네. 이름이 성하고, 예, 남이, 그,
성하고 이름 바뀌었다고요? 와.
돌아오시는 일정이 있으신가요?
거기 다 있어요.
20일, 23일 여기 면책각서거든요.
네.
영어로 되어 있어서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다가 날짜, 오늘 루틴 적어주시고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한글로 써도 되나요?
어, 그럼요. 아, 아니요, 영어로 쓰셔야죠.
어,
이게 원래는 이제 퍼스트랑 라스트랑 똑같아야 되는 게 원칙이잖아요.
네.
혹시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입국 거절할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때에 대해서 이제 남방항공사는 책임이 없다는 그런 면책 각서거든요.
아,
근데 이름 뭐 알파벳 틀린 거 아니고 그러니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네. 이거 라우팅? 루, 루틴?
네, 제가 적을게요.
이거 디테일 인포메이션 뭐예요?
네, 제가 그냥 적을게요. 일단 읽어보세요.
이제 뭐 하죠, 우리?
다 먹어야 되고요.
밥?
선물을 사러 가야 됩니다.
아, 맞다. 데니스 선물로 사야 되구나. 맛있겠다, 이거.
오, 어, 네, 좋아요.
이거 먹을래요? 러시아 가기 전에 분식을 좀 먹어야겠어요. 컵밥 하나랑 하나씩이랑 떡볶이 하나랑 어, 오케이.
그거 하나씩이랑 떡볶이 오뎅 하나, 김치 소불고기? 이렇게 두 개 할까요?
그래요.
아, 네.
기다립시다.
네.
완전 이거밖에 없네. 아, 지금 머리 괜히 씨 파마를 해줘가지고 해달라 소리도 안 했는데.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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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스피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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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고 빨리 아, 빨리 먹고 선물도 사야 돼서 지금 시간이 30분 <laughs> 30분 남았어요.
빨, 빨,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먼저 소, 소 아니면 이거 먼저 이거 주세요.
비벼 먹어야지 그래도.
소, 소, 소.
아 그거 1시부터 탑승한 거 아니에요?
이제 출발이에요.
야, 스킬스네.
이거, 이거는, 이거는. 영양제 한국 뭐 그런 거.
외국 게 더 좋아요.
오쏘몰 드시더라고요, 원장님. 오쏘몰. 그거 좋아요?
음, 아 좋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그 매운 거 같으면서 달콤하고, 음, 제 스타일이네요. 거의 다 먹었어요?
네.
간장을.
그래서 그래갖고.
아 뜨거워. 선물을 급하게 사긴 샀는데 뭐 살 게 없어가지고 경주빵이랑 호두과자 샀습니다. <laughs> 먹는 거니까 뭐 안 좋아할 리는 없겠지. 맛, 맛있는데.
일로 가야 됩니다.
이제 비행기 타러 왔습니다. 야 이제 간다 이제 중국으로 가죠?
네, 맞습니다. 다싱으로 갑니다. 다싱.
다싱 몇 번이지?
비즈니스입니다.
아 여기 여기에요?
비즈니스입니다.
<laughs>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오오, 쉣, 쉣, 쉣.
어우. 자 호텔을 찾아서 가봅시다. 지금 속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상큼한 걸 먹고 싶어요 지금. 호텔이 어디지?
2층인가 뭐 3층에 있다 그랬거든요?
공항이 불가사리처럼 돼 있어가지고 엄청 커요.
네. 많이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와, 씨. 걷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Is here hotel? 아, this one. 아, thank you. Thank you. 와, 엄청 크네.
그러게요. 엄청 넓습니다.
이거 마셔도 되겠죠?
물 마셔봐요. 어, 어, stop, stop, stop.
오오오오. 자, 이제 얘 잘못 알려준 것 같은데.
아, 씨, 도대체 어디야? 이건 호텔이 아니잖아요. 뭐래요?
Immigration. 근데 we, but we, we are already from the immigration. Immigration을 통과해야지만 거기서 잘 수가 있어요. 다시 통과해야 되거든요. 일단 내려가시죠.
예.
내려가서 아까 저 친구 잘못 알려줬잖아요, 지금.
그러게.
그러니까 이게 참 몰라요, 몰라.
다 몰라.
다시 내려가서 중국 관계자들 믿지 마세요.
어, 너무 커서 그런가?
<laughs> 공항 관계자들.
아니, 우리 아까 나온 곳이잖아, 여기.
나온 거지.
와, 지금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도 어디로 가래요?
2층이요.
지친다. 벌써 지쳤어, 나.
아, 씨.
어디야, 도대체, 어?
저기. 에어로텔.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먹을 거는 우선 많고요.
식당은 많은 것 같네. 이게 공항 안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요 바깥쪽을 모르나, 모르나 봐.
모르나 봐요.
어. 아, 배고파, 씨. 갑자기 배고파졌어. 이게 무슨 냄새지, 이게?
약간 튀김, 닭, 닭.
향신료. 약간, 어. 에어로텔 드디어 왔다, 왔어.
이거 처음 오는 사람들 무조건 헷갈릴 것 같네요.
그니까. 어, 근데 좋다.
아, 와이파이 물어봐야겠다.
맞아, 와이파이.
아, 네네네, 있어요, 있어요. 전용 와이파이가 있습니다.
자판기도 있네? 야, 무슨 간식이랑.
화장품도 있고요. 피트니스 있다.
아, 오늘 못 살 것 같아. <laughs> 엘리베이터 어딨어?
여기네요, 여기. 가면 될 것 같아요.
계단, <laughs> 아, 계단이에요, 결국.
한 두세 시간? 두세 시간 넘었다.
그런가?
눈치 엄청 큰데요?
그러니까. 무슨 영화에서 나오는 곳 같아요.
뭐야?
들어가십시오.
자, 오늘 하루 묵을 호텔 괜찮네요, 깔끔하고.
어, 우리 어 괜찮다 괜찮다. 오 카드를
꼽아야지.
아,
오늘 하루 묵을 호텔 방입니다. 앤더슨 침대 뭐 저기 쓸 거예요?
어, 어 아무데나 쓰세요.
아, 나 여기 쓸게 그냥.
네.
아, 힘들어.
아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왔으니까 다행입니다, 진짜.
그냥 간단하게 금방 도착할 줄 알았는데 세상에 쉬운 게 없습니다, 여러분.
냉장고가 없네요.
바로 씻을 거예요?
그냥 갔다 와서 먹고 씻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예. 어.
너무 멀, 멉니다 지금 여기까지.
아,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이거 뭐 공짜 맞아요?
공짜면 농점이다.
키오스크네? 스타트.
근데 뭐 결제하는 게
중국은 보통 그걸로 한대.
뭐야?
그 위챗인가?
아 카드 넣는 기기가 없는데? 우선 해볼게요.
물어볼까 그냥?
아? Can we use card? Credit card?
您您这是您这是房卡，这个 OK。
Credit Okay?
아, 난 이거.
Here? 빅맥 세트로.
아, 아,
어, do you here? One?
Orange 啊，orange。
예, 오렌지.
Or cola? 어, this two.
아, 오렌지.
Two, two.
그다음 이거 맥플러리.
This two.
맥너겟?
Okay, this two.
결국 맥도날드 왔습니다. <laughs> 믿을 만한 곳은 맥도날드밖에 없어가지고 실패하고 싶지 않아가지고요.
배가 너무 고프네요. 지금 제가 너무 걸어 다녀가지고.
아 진짜 피곤하다.
아, 나왔다.
벌써?
빠릅니다. 역시 중국입니다.
뭐야 왜?
아니, 제가 잘못 헷갈렸어요. 그 이제, 예, 그 서빙하는 거.
호프집에서 일해봤다고? 서빙? 아 서빙 어.
그리고 큰 마트 같은 데서 맥주 같은 거 이제 이거 이거 뭐라 지게 손지게차라 그러나요?
진열하고 어 어.
그거 해가지고 채워놓고 원장님은요?
나는 그 전단지 알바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본 있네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처음 했어요.
예.
그 사장님이 이제 이만큼 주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항상 혼, 혼을 내. 처음에 다 안다 이거 버리는 거. 똑바로 이거 다 붙이고 오라고 아파트 같은데.
예.
그 다음에 돈가스집, 수산업, 그 수산물을 픽업을 해주는 일식집 같은 데다가 오토바이 타고 찜닭집에서 일해봤고 맥도날드에서 일해봤고
어. 아. 그게 고, 고등학생 아. 이거 그 싸구려 그 오렌지 주스 있죠?
맞아. 응.
미니데이드 같은 거.
맥너겟인데 한국이랑은 다르게 후석합니다. 육즙이 없어요.
뻑뻑해요, 뻑뻑해.
편의점 가보자. 라면, 어, 왠지 맛있게 생겼네.
체다 치즈볼.
냉장고에는 맥주가 없어요.
이거
어, 아, 맥주예요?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뭐냐. 18세. 아, 한잔 할까요?
사볼까? 어, 한, 한 캔씩 사봅시다.
어, 네. 아, 신분증 없는데.
여기 신분증.
배터리 없어요.
어.
따, 따다, 씨.
한 번에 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뭐, 뭐가 있으면 뭐가 없고.
맥주 있어요?
어, 있다, 있다, 있다. 그.
이거 이걸로 해야지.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아?
Yes? 어, yeah, yeah, good.
아, 오케이. 그냥 초코바입니다, 초코바.
이게 단가? 근데 호텔 직원도 영어를 못 한다는 게
네, 영어를 못하네.
That is the kingdom where nobody dies.
트와일라이트구나.
다 보셨어요?
옛날에 전 여자친구랑 보다가 영화를 제일 못 봤어요.
네.
내용이 기억이 안 나요.
그럴 수 있죠.
아, 육포 조금만 줘요.
아, 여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 이거 맛있네.
네.
다 챙겼죠?
네.
갑시다.
잠은 잘 잔 것 같아요.
어, 잠은 되게 잘 잤어요.
너무 편해서.
잠이 잘 오던데 저기.
맞아요, 맞아요. 조용해가지고.
아침 9시 35분이고요. 좀 빨리 나왔습니다.
왜냐, 제가 명품을 살 거기 때문에 면세점 아예 못 삽니다.
예. 아 진짜? 일단 아침 밥을 먹고 쇼핑 좀 구경하고 좀 쉬다가 비행기 탈 겁니다. 와 공항이 엄청 큽니다. 이야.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야죠 여기. 아침은 KFC로 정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시켰습니다. Potato도 안 팔고 콜라도 없다고 하네요.
아, 뜨거워.
<laughs> 게이트 도착은 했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 뭐 여기 뭐라고요? 차이나 가든?
차이나 가든.
아 느낌 있어요 여기. 조용하다. 멋있는데?
와, 공항에 이런 데가 있다.
뭐야 이게?
우리나라는 없어졌네요.
마음이 좀 평온해지는 느낌입니다. 오래된 건물은 아닌 것 같아요. 만든 것 같아요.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요. 한 시간 남았나요?
두 시간 남았는데요? 제 시계가 잘못됐어요.
개빡치. <laughs> 머리. 다시는 그 미용실 안 간다. 아이씨. 줄 왜 이렇게 길어? 이제 모스크바로 드디어.
중국을 떠납니다. 아, 아쉽네요.
아쉽다고요? <laughs> 핸드폰이 안 돼가지고 답답해 죽겠어요.
아, 너무 아쉽. 중국 좋아요.
과연 모스크바 날씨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예.
춥지 않다고 합니다.
아, 기대가 된다, 기대가 돼.
시차는 어떻게 되죠?
모릅니다. <laughs> 가봐야 알죠.
To Moscow, Sheremetyevo.